자챔입니다. 오늘은 자쌍프로 전설 아레나로 가보겠습니다. 얘네는 닥프로 깔끔하게 막아줍니다. 해돌은 일법으로 막아줄게요. 광부 찔러서 몸빵 해줄게요. 골나가 나왔지만 많이 깎았죠? 프린스로 막아주고 혼자 역공 가는데 띠용. 아 뭐야, 돌진 데미지 안 들어갔네? 아쉬운 거지 뭐. 광박은 타이밍 맞춰서
기릿.
아니 이게 한 대 박혀? 아쉬운 대로 광부 보내줄게요. 광부 자른 골나는 골나 담당 일진으로 막아줄게요. 어우, 진박지? 진감전 플러스 돌진까지 나이스.
기릿.
이게 뭐지? 자이언트 출격! 자챔 시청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3번인 이유는 지금부터 나옵니다. 원크 깨고 3크 갈게요. 알았어, 이거 너 먹어. 난 심장 먹을게. 승급시켜줘서 고마워. 전설아레나 자챔이었습니다.